육십일. 팔 굽혀 펴기. 관절이나 뼈가 아픈 것은 근육량이 부족하거나 근육의 힘이 약하기 때문입니다. 이럴 때는 팔 굽혀 펴기로 근육을 강하게 만들고 근육량을 늘리면 됩니다. 하지 않다가 처음부터 무리하게 되면 며칠 하다가 못하게 됩니다. 우선 나의 상태를 잘 보아서 부드럽게 시작하고 무리하지 않아야 합니다. 할 수 있는 횟수부터 해야 합니다. 한 개를 할 수 있으면 한 개만 한 달간 해야 하고, 두 개를 할 수 있으면 두 개만 한 달간 해야 합니다. 그렇게 해서 근육량이 늘어갈수록 숫자를 늘려가야 합니다. 팔 굽혀 펴기를 열 개를 할 수 있으면 열 개를 한 달간 하고, 스무 개를 할 수 있으면 스무 개를 한 달간 해야 합니다. 그렇게 하다가 보면 자기에게 알맞은 숫자가 나옵니다. 한 개도 할 수 없는 사람은 일어서서 벽에 대고 시작하면 됩니다. 그러다가 힘이 생기면 엎드려서 하면 됩니다. 엎드려서 하는 것도 힘이 들면 무릎을 굽힌 자세로 하면 됩니다. 그러다가 나중에 무릎을 펴고 하면 됩니다. 팔 굽혀 펴기를 하루에 이십에서 삼십 개 정도 하면 근육량이 늘고 근육이 강화되어 뼈를 잡아주고 관절 간격을 유지하여 통증이 줄어들고 마지막에는 사라지게 됩니다. 낭독이 팔 굽혀 펴기와 같습니다. 팔 굽혀 펴기가 몸을 건강하게 한다면 낭독이 낭독력, 집중력, 자각력, 정신력을 강하게 합니다. 한 발 한 발 꾸준히 실천하면 유한자가 무한자로 차원 변경하여 건강하고 행복해집니다. 안식 안락입니다.